산업융합촉진 옴부즈만 여러분의 고충을 해결해드립니다. 화장품 연구수행 기업을 운영 중인 대표 A씨, 무슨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행정적으로 너무 번거롭습니다.
문제 발생!
얼마 전 새로 개발한 기능성 화장품의 간단한 피부 반응을 연구하기 위해 피시험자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했습니다. 픽업료 지급과 사후 모니터링을 위한 목적이었죠. 분명 신체적 변화가 따르지 않는 관찰 장비를 사용하는 연구였음에도 IRB 심의 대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기관의 과도한 규제가 문제가 된 경우군요. IRB란 인체 적용 시험에 대한 기관 생명윤리위원회를 말합니다. 관련 규정상으로 약물 투여, 혈액 채취와 같은 침습적 행위를 하지 않는 연구나 신체적 변화가 따르지 않는 단순 접촉 측정 장비를 사용하는 연구는 심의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정보가 수집, 보관, 폐기되는 경우 심사 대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신산업에 적용되는 옛 규제를 개선하고 해결하는 옴부즈만이 도와드리겠습니다. 2019년 현장 조사와 간담회를 통해 애로사항을 분석하고 소관부처 협의 끝에 2020년 IRB 면제 가능 답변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옴부즈만이 아닙니다. 가능 답변을 확인했으나 모니터링 결과 적절히 반영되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고 2021년 개선 전략을 재수립하여 IRB 운영 지침 개선을 이뤄냈습니다. 저희 옴부즈만은 문제가 해결되고 현장에서 만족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지속적인 소통과 관심으로 규제 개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신산업 육성의 고충을 해결해줄 옴부즈만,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